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언약을 품고 다시 그렇게 나아가는 그런 개강 예배의 말씀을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실 지난 1학기 종강 예배 때에 들려줬던 말씀에 또 나누긴 했지만 그 바로 뒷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차례 있었지만 우리 사무엘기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정확하게 두 번, 너무나도 선명한 두 차례 그렇게 사울을 처단할 수 있었던 다윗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회였죠. 그러나 다윗은 그것을 선용해서, 그 기회를 정말 선용해서 사울을 처단했다면 어쩌면 다윗의 이렇게 그 황무지를 떠돌아다니는 그런 고난의 시간을 빨리 종결 지을 수 있었던 그런 절체절명의 순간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것을 기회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흘려보내 따름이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다윗의 다윗되어진, 어쩌면 하나님은 이것을 테스트해서 다윗의 다윗되어짐을 기다렸던 것이며, 그리고 다윗을 그렇게 이스라엘 왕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을 예표하는 자로서 그렇게 훈련시키셨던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윗의 장막의 재건을 꿈꾸고 새로운 성전을 향해서 나아가는 지금 그런 여정 속에서 있을 때 무엇이 성전을 짓는 삶일까? 그것은 외형적인 건물이 아니겠죠. 정말 다윗의 장막을 일으키신 하나님의 그 꿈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말한다면, 하나님이 다윗의 어떤 모습을 기다리셨고 사랑하셨는지 우리가 그것을 흠모해야 하고 우리는 그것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다윗에게 찾아왔던 완벽한 그 두 번의 기회는 사실 위기로서 찾아왔던 것이지요. 어떻게 위기로서 찾아왔는지 그것은 뭐 아주 정말 큰 목숨이 위태로운 그런 위기였습니다. 첫 번째 위기가 이렇게 찾아왔었는데요. 지난 종강예배 때 보았던 말씀인데 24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 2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러 나갔다가 돌아온 사울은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온 이스라엘에서 뽑은 3,000명의 군사들을 이끌고 다윗과 그 일행들을 찾기 위해 들염소 바위 근처로 갔습니다. 네, 다윗을 잡기 위해서 엔게디 광야에 있다라는 첩보를 듣고 사울이 군대를 데리고 가는데 몇 명을 데리고 갔는지 분명히 보셨죠? 몇 명을 데려갔어요? 3,000명. 보통 블레셋을 치러 갈 때 3,000명을 데리고 다녔었는데 사울이 다윗 하나를 잡기 위해서 3,000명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니 사실 거의 그 사울의 마음은 무엇인가 사로잡힌 그런 아주 죽이고야 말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에 사로잡혀야만 3,000명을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것은 다윗에게 있어서 거의 색출될 수밖에 없는, 생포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울의 작전이었는데 위기였죠. 절체절명의 위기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의 어떤 섭리 속에서 다윗이 지금 당장에 사울의 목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로서 다가왔던 것이지요. 그런 그 첫 번째 기회를 다윗이 스스로의 기회로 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도 역시 마찬가지로 위기로서 다가왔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똑같이 첫 두 구절인데 26장 1절에서 2절 말씀 두 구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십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과 함께 십광야로 내려가서. 자, 지금 이 구절도 잠깐 보면은요, 두 번째 사울이 또 첩보를 듣고 지금 십광야에 숨어들어 있는 다윗을 잡으려고 사울이 또 찾아갑니다. 군사 몇을 데리고 가요? 3,000을 데리고 갑니다. 그러니 지금 이건 시간적인 그런 차이도 있지만 두 개가 어떻게 보면 거의 이렇게 동일한 모습으로 다윗을 향해 가고 있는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동떨어져 있는 두 번의 사건인 것 같지만 왠지 다윗에게 찾아오는 어떤 큰 위기가 어떤 큰 그 손에 의해서 섭리적으로 찾아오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지요. 그런데 이 두 번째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도 너무나 뜻밖의 어떤 보이지 않는 섭리 속에서 있었던 것인지 정말 단숨에 사울의 목을 벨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그럴 때마다 다윗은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내가 해할 수 없도다 라는 말로서 선명한 선을 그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완벽했던 두 번의 기회는 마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정말 선물처럼 주었던 기회처럼 보여졌습니다. 다윗이 계획을 세워서 만든 기회가 아니라 정말 우연도 이런 우연이 없을 만큼 손쉽게 처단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을 맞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여기 있다, 너가 스스로 알아서 하라 라고 넘겨주신 것 같다라고 생각할 만큼 너무나 순적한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다윗이 굴 속에 있는 사울을 굴 속으로 사울을 밀어 넣으셨던 것이지요. 아까의 첫 번째 위기가 어떻게 다윗에게 기회가 되었는지 다시 3절 말씀을 한번 24장 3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제가 했습니다. 사울은 길가에 있는 양 우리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곳에는 동굴이 하나 있었는데 사울이 용변을 보려고 거기 들어갔습니다. 그 동굴 안에는 다윗과 그의 일행이 숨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처럼 용변을 보려 들어갔을 때 다윗이 그 안에 있었던 것이죠. 다윗의 무리가 그 안에 있었던 이런 어리석은, 네, 이렇게 재미있게 얘기할 게 아닌데, 네, 그렇습니다. 네, 이때도 역시 다윗은 사울을 해하지 않았습니다. 또 한 번은 지금 오늘 본문이지요. 어떻게 이 위기가 기회로서 바뀌었는지 7절 말씀 속에 있습니다. 정말 다 잠에 빠져버린 것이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여 다윗과 아비새는 어두운 밤을 틈타 적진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울은 머리맡에 창을 땅에 꽂아둔 채 진영 안에서 누워 자고 있었고 아브넬과 군사들이 그를 둘러 누워 있었습니다. 아브넬도 엄청난 명장인데요, 사울과 함께 있었는데 둘 다 다 잠에 들어버린 것이지요. 이런 잠을 재우지 않은 이상 이런 상황은 정말 만들래야 만들 수 없는 상황인데 지금 다윗이 잠에 깊이 빠져 있는 사울과 명장 중에 명장 아브넬이 같이 잠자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조차도 역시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할 수 없다라고 선을 긋고 후퇴하게 되지요. 이 두 번의 기회는 모두가 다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다윗에게 주신 기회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두 번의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게 됩니다. 기회를 놓친 어리석은 다윗인지 모르지만 다윗은 망설이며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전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아주 분명한 원칙이 있었고 두 번 다 동일한 일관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일관성과 원칙을 정말 아주 고스란히 배워야 하겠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이 두 번의 기회를 통해서 다윗의 믿음의 수준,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왕된 하나님의 왕으로서의 그런 영적 수준에까지 이르기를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기다림이었다라고 말할 때 다윗은 정말 완벽한 답안지를 제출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원칙이었을까요? 다윗에게는 철저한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께서 성취하신다라는 것에 대한 아주 완벽한 신뢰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옆 사람들에게 한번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 스스로 성취하십니다.
아멘. 오늘 우리 모두가 언약 백성이죠. 우리 모두는 언약을 품은 자들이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라고 하는 이런 선교 명령조차도 우리는 언약으로 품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언약 삼은 저와 여러분들이십니다. 그러나 그 일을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너를 왕으로 삼으리라는 언약을 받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왕이 된다라고 하는 이 성취는 절대로 다윗 자신 스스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주 분명한 확신과 원칙을 갖고 있었던 것이지요. 절대로 자기 자신이 해서는 안 되는 영역으로 규정해 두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왕이 되는 것만큼은 철두철미하게 두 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렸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기까지 기다렸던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능력이 있고 없고와 무관한 그러한 별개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아무리 능력이 있고 온 이스라엘을 정복할 수 있는 군사력을 설령 소유하고 있다 할지라도 다윗은 언약을 성취하는 것에 있어서만큼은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했던 정말 아름답고 눈부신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정말 부럽고 그 마음을 배우고 싶고 따라가고 싶습니다. 오늘 개강 예배를 비롯해서 여기 있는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 한 사람도 남김없이 언약의 소유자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그 언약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니 우리는 어떤 것이 내가 해야 할 일이고 어떤 것이 하나님이 해야 할 일인데, 내가 감히 하나님이 해야 할 일들을 내 손으로 스스로 사울을 처단하면서 손쉬운 길을 가는가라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이야기죠. 할렐루야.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던 것입니다. 사울을 죽이면 자기 자신이 왕이 될 수 있는 빠른 길을 갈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것은 자기가 왕이 된 것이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 언약을 성취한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고 두 번 선명하게 그것을 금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은 왕이 될 때뿐만 아니라 왕이 된 이후에서도 철저하게 적용되어졌었습니다. 단지 사울과 다윗의 관계만이 아니었다라는 말입니다. 다윗은 여러 번 반란을 경험하게 됐을 때 그때 다윗이 어떤 행동을 취했는지 보면 패턴이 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이나 어떤 외부의 어떤 군대들과의 그런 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그런 용사가 없습니다. 정말 골리앗에게 달려드는 그런 용맹스러움처럼 너무나 멋있는 그런 장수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왕위와 관련되어진 반란이 일어날 때는 자기 자신이 왕궁을 버리고 도망갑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이상한 모습을 보여주는, 너무 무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스스로 왕궁을 버리고 도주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것은 그 왕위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스스로 연약한 사람이 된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위를 지켜주시도록 철저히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의 왕위를 내버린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 수치감, 그 자존심 상하고 구겨지는 그런 상황 속에 자신을 내어몬 것이죠. 근데 여러분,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때로 약간 자존심이 상하거나 어떤 수치감을 느낄 때 우리는 격분하죠. 물론 여러분들은 그런 걸 잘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어깃장을 부린다라고 하죠. 그래서 많은 경험을 한 사람이라든지 어떤 수준 성공을 한 사람들일수록 어깃장이 강합니다. 그것은 굉장히 좋지 않은 우리들의 영성의 검은 그림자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 개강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살아있는 그런 어깃장을 부리면서 스스로의 자존심을 수호하려는 나름대로 자기 합리화와 자기 방어의 아주 교묘한 우리들의 그 능력을 철저하게 내동댕이 칠 수 있는 정말 다윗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10절 말씀, 오늘 9절, 오늘 본문에서 10절 말씀이 그것의 단적인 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혹은 전장에 나아가 망하리라. 다윗은 이렇게 온전히 사울을 여호와께 맡기고 있죠. 여호와의 손에 드리고 있음을 오늘 보게 됩니다. 그분께서 사울을 치시는 날에, 그날에 이르러 다윗이 왕이 되는 날이다라는 그런 확신과 의탁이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개강 예배입니다. 우리들의 넉 달의 앞으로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지만 다 완전히 주님께 맡겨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가 냉큼 뭘 해버리면 빨리 될 것 같지만 그러나 주께서 일하시고 주께서 성취하시리라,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시면서 오늘 주님께 의탁할 때 하나님은 그 마음의 성정과 뜻을 아시고 하나님은 속히 저와 여러분들을 높이시고 그 뜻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자기 스스로 언약 성취라는 열쇠를 잡지 않았고 오직 그것을 하나님께 의탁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경우에 언약과 상관이 있는 영역에 대해서는 고난이 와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다리는 영성이 다윗의 영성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잘 분별하기 원합니다. 식별하기 원합니다. 먹을 수 있는 떡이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선뜻 움켜쥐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건 괜찮은 사업인데 그런 사업자 얼마든지 할 수 있고 그런 자격도 있고 그런 능력도 되고 그런 여러 가지 인프라가 내게 막 떡이 굴러 들어온 것처럼 나에게 들어왔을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회다라고 그렇게 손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관점 속에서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에게 그런 성숙한 영적인 지각이 있기 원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있기 원하고 성령님이 주시는 그런 어떤 울림의 감동과 감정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만 이 사업이 또 이 관계가 또 이 만남이 이 결정이 이 선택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아주 분명한 원칙으로서 일관성 있게 다윗과도 같은 그런 일상의 삶의 선택과 결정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자기가 집어 먹어도 되는 떡이 있고 없고는 분명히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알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언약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과 예언의 말씀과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 속에서 늘 생각하는 것이지, 그것이 없다면 그냥 교회와 직장이 구분되어져 있겠죠. 네, 교회는 교회, 또 직장은 직장. 그러니 직장 속에서 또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의 관점의 그 조명의 빛이 있을 수 없겠죠. 그러니 언제나 좋은 쉬운 길, 또 편한 것, 그리고 자신에게 어떤 유리한 인간적인 또 물질적인 또 경제적인 또 세속적인 관점 속에서만 늘 우리들의 사고가 돌아갈 뿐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여러분의 모든 범사의 사고 속에, 여러분들의 내면의 어떤 선택과 결정 속에 지배하고 작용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능력이 입증되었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평의 땅도 소유하지 않았던 사람인 것을 아시죠? 심지어는 소돔왕, 메소포타미아의 그 연합군을 이기고 돌아왔을 때 소돔왕이 감사의 표시로 내민 제물까지도 거부했습니다. 왜 거부했습니까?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소돔왕 때문에 부해졌다, 부유해졌다라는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사건 직후에 누가 나타납니까? 네, 지극히 높으신 자의 제사장 멜기세덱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나는 너의 상급이 되고 방패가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멋있죠? 멋있다고 해주시면 우리들의 넉 달에 이런 칭찬과 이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냉큼 부여받아 이게 아우 뭐 좀 사람 볼 줄 아시는군요, 소돔왕.
뭐 선뜻 바꿔서 아 이런 걸 뭘 이렇게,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뜻 아래서 거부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무엇을 결정해야 될지 마음속에 흐르고 있었던 사실이죠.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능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땅을 소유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다른 사람이 주는 땅도 소유하지 않았고 자신이 얻을 수 있는 땅도 굳이 소유하고 살지 않았습니다. 일부러 고집 피워가면서까지 땅 없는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다 너에게 주리라고 말했지만 그는 땅을 소유하지 않았던 뭔가 모순된 그런 삶을 고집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이 언약 속에 있어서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내 스스로 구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다윗과 동일한 영성으로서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언약이 씨와 터에 관한 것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 씨와 그 터전을 줄 것이다라고 약속하셨고 언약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신의 힘과 능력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적인 그 역사 속에서 땅과 자손을 얻을 때까지 기다렸던 것입니다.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다렸던 것이죠. 언약의 성취는 언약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이다라는 사실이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다윗에게도 이렇게 한결같은 공통점이었습니다. 어떤 일을 기다릴 것인가 말 것인가 무엇이 결정합니까? 여러분들의 경제적인 논리와 이성적인 판단이 아니라 언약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으로 살아있는 여러분이요, 그 언약이 여러분들의 모든 결정을 지배하고 결정할 수 있게끔 기준을 주고 기회를 주고 감동을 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이끌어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이렇게 성공한 측면만 볼 수 있지만 정반대도 우리는 충분히 바라보아야 하겠습니다. 물론 다윗도 그렇습니다. 바로 씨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에 있어서 아브라함의 실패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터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을 철두철미하게 기다렸지요. 그래서 땅 없는 사람으로는 살았지만 이 씨의 문제에 관해서는 그는 뭔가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언약을 성취할 때까지 기다리지 못했던 것이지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하갈 프로젝트입니다. 물론 이제 그 아내가 이렇게 조금 아내가 제안한 것이지만, 아, 그럼 그럴까? <laughs> 당신 여종 하갈을 통해서 대를 이어가시오. 그래서 이렇게 덥석 집은 거죠. 그럴까? 이렇게 그러지 말았어야 하는데, 어쩌면 지금 오늘날 우리가 극단의 세계로 어떤 무슬림과 그런 세계의 어떤 그 배후, 그 모든 배후 속에 지금 이 하갈의 프로젝트가 이렇게 숨쉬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니 언약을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께서 언약을 성취해 주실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면 이와 같은 인간적인 프로젝트가 우리들의 삶 속에 정말 엉겅퀴와 찔레처럼 그렇게 온 지경에 자라나기 시작한다라는 교훈을 얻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약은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리고 그 언약의 성취도 하나님께서 성취하십니다. 나는 나의 능력과 상관없이 믿음 안에서 소망을 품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아멘. 다윗은 왕이 되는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상황이 허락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왕이 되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상황이 허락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구원자로서의 삶은 자신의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투신했습니다. 그일라 사람들을 위해서 사울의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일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전쟁에 참여하죠. 목숨을 걸고, 어떤 것은 회피하고 어떤 것은 목숨을 걸고 돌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이것을 구별하냐고요? 어떻게 이것을 식별하냐고요? 언약이 결정해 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다윗의 백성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치료하고 그들을 회복시키는 일에서는 절대로 목숨을 아까워하지 아니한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고, 아브라함 역시 마찬가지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기도하시죠. 롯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그 투쟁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언약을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도록 그분께 맡겨드리기 원합니다. 능력이 있다고 덥석덥석 앞으로 나아가서 제 몫이라고 차지하게 하는 그런 인본적인, 그리고 세상이 가르쳐준 지식대로 경험대로 이제는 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이 비춰주는 그 강력한 말씀의 조명을 따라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공교롭게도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칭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칭호가 언약 아래서 내가 무엇을 기다려야 할지, 내가 무엇을 생명을 걸고 끝까지 자신을 투신해야 될지 이 두 가지가 보여지지요. 왕 되어짐을 위해서는 끝까지 기다리고 하나님 앞에 덥석 움켜쥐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사장 되어진 이 신분과 직분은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내가 어떤 손해와 어떤 손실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제사장적 직분은 다 감당하는 아브라함이었고 또 다윗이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순장님들이요, 또 여러 가지 직분을 맡은 이들이요, 여러분들의 범사 속에 어려운 일들이 있는 줄 압니다. 그러나 아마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직분은 제사장적 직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 여러분들을 지금 코너로 몰아가고 있는 것 같은, 여러분들의 그 직분, 생명을 두고서 감사하면서 다 충성되게 수행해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왕 되어짐이라는 어떤 그 성취, 그 완벽한 하나님의 성취는 하나님 스스로가 때가 참에 그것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신비가 저와 여러분들 안에서 4개월 안에 넉 달이 지난 후에 추수할 때가 되겠다 하겠지만, 보라, 벌써 추수할 때가 되었느니라. 주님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 넉 달의 시간이 벌써 우리들에게 이루어지는 그런 환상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아주 행복하고 즐겁고 그리고 신나는 주님과 함께하는 언약의 행진으로서의 이 하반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아멘.